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일월 이십칠일 화요일날 지금 열한 시 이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이 영상은 아마 해당 영상은 저녁 시간쯤에 어, 퇴근 시간이나 식사 중에 보실 수 있게끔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한전선이 지금 이틀 연짝으로 하락폭을 보이다가 오늘 살짝 이십이 평에서 이때와 비슷하게 여기서도 이십이 평을 지지받고 올렸던 그 움직임이 나와줄 것으로 지금 현재 어, 캔들의 형태는 그렇게 보여주고 있고, 지금 이때 당시 한 사 일 전에 다시 한번 이평선들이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으로 정배열이 되고 있다가 이틀 연속으로 가격 조정이 나오면서 지금 아직까지도 정배열이긴 하지만 이십이 평과 그리고 십이 평 요렇게 데드 크로스가 나기 직전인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앞으로 대한전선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주가 흐름을 분석을 해볼 수 있을지 제가 괜찮은 타점들과 그리고 어느 정도 폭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차트 분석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좋아요하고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대한전선 차트 분석에 앞서서 제가 이 주 전 정도인가요? 그때 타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때 일월 십이일자로 어, 이번에 여기 지지받는다면 장대 양봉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라는 제목을 했고 어, 삼십오 분 정도 시청을 해주셨습니다. 이 주 전에 올렸던 영상인데 요거 이때 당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는지 짧게 시청하고 차트 분석 지속적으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집중해주세요. 세력 떴습니다 하고 매수해보자. 이때도 떴네요. 매수해보자. 강하게 좀 올라갈 것 같아요. 지금까지 홀딩 중이에요. 지금 신규 진입할 타이밍은 아니죠. 하지만 나는 리스크 크게 감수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냥 여기 있으면 매수할래. 이거 넘길래. 아, 넘길 겁니다. 근데 손익비가 안 좋아요. 익절 얼만큼 할지도 모르잖아요. 저희는 평단가 여긴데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매수했잖아요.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랑 생각이 비슷하다라고. 네, 요렇게 짧게 시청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때 당시 영상 이 고점은 넘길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딱 정확하게 넘기고 나서 어떻게 했죠? 주가는 지금 현재 살짝 눌리고 있는 상황이다. 결국에는 전고점을 돌파를 해준 거는 제 시나리오대로 잘 흘러가줬고, 그 다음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말씀을 드려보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어, 오늘 중으로는 이십이 평을 좀 기준점을 잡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일봉 기준으로 이십이 평을 어, 위에서 지지 받아주면 재차 다시 한번 이때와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기간 조정을 거치더라도 다시 한 차례 상승폭이 나올 수 있다. 그때도 동일하게 이 고점을 넘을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거고, 반대로 어, 이 이십이 평이 하락 돌파하고 복마감이 되게 되면은 육십이 평까지도 추가적인 가격 조정이 나올 거다. 그러면서 육십이 평에서는 유의미한 반등폭이 나올 수 있는 게 지금 딱 요렇게 보시면요. 자, 가격대로 말씀드리면 이만 사천사백 원입니다. 어, 육십이 평 이렇게 겹쳐져 있죠. 그리고 빠진다라고 했을 때 육십이 평에서 혹은 이 지지 라인에서 튀어 올라갈 어, 그런 근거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과거 차트를 살짝 보면요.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요렇게 저항받고 빠지고 저항받고 빠졌던 자리죠. 지속적으로. 쉽게 말해서 double bottom이 크게 형성이 되어 있는 자리를 이번에 뚫어줬죠. 이때 당시 기간으로 따지면은 언제입니까? 기간으로 따지면은 어, 일월 오일이죠. 일월 오일날 뚫어줬기 때문에 뚫고 나서 제가 이렇게 올라간다 했나요? 아니에요. 이런 변곡 라인, double bottom 패턴은요, 뚫어주게 되면요, 다시 한 차례 밟으러 옵니다. 이해하셨죠? 근데 이때 안 밟았어요. 이때도 안 밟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눌림이 어, 최소 여기까지는 눌리더라도 건강한 조정이다라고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이만 사천사백 원이고요. 여기를 다시 한번 지지를 다시 밟아주고 육십이 평과 어, 중첩되는 두 가지 자리에서 반등폭이 나오면요, 이때 당시 상승 사이클 그리고 이 전에 나왔던 상승 사이클처럼 다시 한 차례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double bottom 패턴뿐만 아니라 이렇게 지속적으로 앞전에 맞았던 저항 라인이 지금 이때 뚫어줬잖아요. 일월 오일날 뚫어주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가격이 어, 눌리고 있는 retest 구간이라고 했죠. 이때 들어온 주포들이요, 이런 저항선을 뚫어주면 이렇게 올리지 않고 어, 앞에 강했던 저항 라인이 얼만큼 강한 지지 라인으로 turnaround가 됐는지를 테스트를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잘 지지를 받쳐주면은 이 고점을 넘는 상승폭은 충분히 나옵니다. 그게 이제 retest, 우리 이론상으로는 retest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런 넥라인, 쉽게 말해서 변곡 라인이죠. 변곡 라인을 돌파를 해주게 되면은 다시 한 차례 FOMO를 느낄 필요 없다. 왜? 이때 당시도 말씀드렸어요. 느낄 필요 없다. 그리고 손익비 좋은 자리 아니다. 여기 다시 한번 이렇게 도달해 줄 때가 신규로 잡아볼 수 있는 우리가 일 차적인 근거 있는 매수 자리다 라고 제가 설명까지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하고 평균 단가는 이제 매수 평균 단가는 이 정도로 형성되어 있죠. 주포들 매집 신호 떴을 때 제가 다 알림 남겨드렸습니다. 제 평단가 얼마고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우리가 이 부분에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물량을 보유 물량 중에 삼십 퍼센트 익절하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는 꾸준하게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했고 안내 문자 다 남겨드렸어요. 그래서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모든 코스피 코스닥 종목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분들 보이죠 여기 어, 제 개인 번호로 이제 구독 뒤에 종목명 남겨주시면 이렇게 다 입혀드리면서 어, 발현될 때마다 제가 안내 문자 다 대응 방법 또한 남겨드립니다. 그래서 영상은 제가 오전에 촬영하고 있지만 이렇게 저녁 시간대 올려드려요. 그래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실시간으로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세력 매집 신호 알림 받기는 자동으로 신청된 거다라고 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대한전선 차트로 넘어와 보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는 건강한 조정이다 라고 보고 있고 숨고르기 상태예요. 그래서 뭐 내가 좀 공격적인 성향 투자를 갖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십이 평 기준으로 어, 매수를 좀 진행해봐도 괜찮은 자리. 왜? 여기도 매물대가 있고 때문에 매물대를 상방으로 돌파를 해줬죠. 그리고 여기서 처음으로 지지가 나온 자리입니다. 자, 금액대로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 드릴게요. 이렇게 그어 봤을 때 딱 요 정도 선이 되겠죠. 애매하긴 하지만, 자, 매물대를 뚫어주고 나서 지지받고 올리고 지지받고 있는 상황인 거죠, 지금이. 그래서 이 금액대 이만 육천사백이십일 원, 요 금액대와 이십이 평을 기준으로 공격적인 성향 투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도 사실상 일 차 분할 매수로 들어가 봐도 괜찮은 자리다. 하지만 나는 조금 러프하고 좀 러프하게 잡고 보수적으로 매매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구간이 좀 좋아 보입니다. 이만 사천사백 원. 여기가 이제 신규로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이 금액대를 저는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double bottom도 있고 이런, 어, 앞에 앞전에 있던 저항 라인이었던 것을 뚫어줬기 때문에 다시 한 차례 retest 오는 구간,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risk taking을 해볼 만한 자리다. 그리고, 어, 좀 더 긍정적으로 해석해 볼 수 있는 게 주포들이 매집을 통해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렸죠. 그리고 나서 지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때 당시 매도 거래량이 없어요. 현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말은 이때 바닥권에서 들어온 세력들의 매집 신호 발현됐죠. 어, 세력들의 자금이 아직까지는 이 차트 안에 살아남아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앞전에 나온, 어, 매수 거래량을 뛰어넘는 매도 음봉 거래량이 터져버리면요, 그때는 우리도, 어, 전량 익절을 할 겁니다. 그 이유가 주가는 이 저점을 깨러 가는 움직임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뭐 백이십이 평 이런 데서는 충분히 유의미한 반등폭이 나올 수 있지만, 어, 이런 리스크를 감수하고라도 우리가, 어, 홀딩할 만한 전략은 아니에요. 언제? 매도 거래량이 이런 매수 거래량을 뛰어넘는 음봉의 매도 거래량이 터져주면요, 그때는 전량 익절할 겁니다. 결국 우리는 수익으로 나오고 이런 하락도 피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대한전선 전반적으로 아직까지는, 어, 긍정적으로 우리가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차트 흐름 자체는. 그래서 신규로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보고 싶고, 대한전선이 뭐 사실상 이제 어, physical 에이아이 로봇 관련된 주에서 좀 수혜를 많이 받을 거예요. 대한전선 자체가 이십육 년도는. 그래서 좀 기대를 하고 매수를 좀 진행해봐도 괜찮은, 어, 종목 중에 하나지 않을까. 저는 뭐 기업 분석 이런 거 안 합니다. 어, 어차피 차트는 차트 흘러갈 대로 파동 이론대로 흘러가고요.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가고 떨어질 자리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차트 분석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업 분석은 그냥 단순히 이제 이십육 년도는 이제 physical 에이아이가 대장이 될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 대한전선도 수주를 받을 거다. 수혜를 받을 겁니다. 음, 그렇게 좀 해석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대한전선 차트는, 어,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떨어질 때마다 사실상 여기서 분할 매수하시던 구름대도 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육십이 평도 있고 백이십이 평도 여기서 기간 조정만 거쳐줘도요, 백이십 평도 이렇게 천천히 잘 따라와 줄 거예요. 이렇게 와주면 분명히 또 구름대 하단하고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retest를 안 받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기간 조정이 거치다가 빠졌을 때는 백이십이 평하고 육십이 평 이렇게 또 맞물릴 겁니다. 그럼 또 세 가지 정도가 중첩되는 자리겠지. 그러면은 여기서도 유의미한 큰 반등폭이 나올 거다. 그래서 사실상 여기서 매수하나 여기서 매수하나, 어, 단타 하시는 분들 아닌 이상 스윙으로 끌고 가실 분들은요, 큰 갭 차이는 없어요. 어차피 꾸준하게 올라갈 거라서 대한전선 자체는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좋은 차트로 보고 있어요. 흐름세도. 뭐 기업 분석 안 한다고 했지만 기업 분석 간단하게 해봤을 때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뭐 여러분들한테 이십육 년도 약속을 좀 해드렸죠. 첫 번째가 제가 이때 타점 알림 문자 다 남겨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차트 볼 수 있는 눈만큼은 제가 백 퍼센트 길러드리겠다. <laughs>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제 개인 번호로 뭐라고 연락이 왔냐면, 어, 저 오십 대예요. 칠십 대입니다. 저 이제 보는 눈이 침침하고, 어, 공부할 수 있는 머리가 아니에요. 근데 이거 다 핑계입니다. 제가 갓 졸업한 초등학교 육 학년을 앉혀놓고 설명해도요, 어, 일 분 만에 외울 수 있게끔 제가 쉽게 설명 오늘 드릴 테니까 요거 어떻게 잘 활용하는지까지, 어, 제가 연계해서 설명드려볼 테니까 집중해 주시고, 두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이 주식에 대해서 재미도 제가 느끼게끔 해드리겠다 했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이 재미라는 게 수익이더라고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전업 투자자다 보니까 수익은 당연히 봐야 되는 입장이고 제 관점이 맞았을 때 전 재미가 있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백날 첫날, 어, 차트 보는 눈을 길러드려봤자 수익을 안 보시면은 주식에 대한 재미도 못 보겠구나라는 결론을 내렸거든요, 저번 주 주말에. 그래서 제가 이거 세력 매집 신호를 오픈해드린 겁니다. 어, 세력 매집 신호 뜨면은 단기간으로도 이렇게 올라요. 근데 이런 수익폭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수익폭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 바닥에서 잘 잡아가지고 끌고 가면 이렇게 큰 수익폭 볼 수 있죠. 물론 이런 극점에서 팔진 못해요. 남들 여기서 운 좋게 매수해가지고 이럴 때 팔 때 저희는 이럴 때 팔 수 있습니다. 근거를 찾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를 다 정리해가지고 문자로 남겨드립니다. 음, 그래서 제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 남겨주시면 세력 매집 신호 알림 받기는 자동으로 신청이 완료된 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올해로 이제 구 년차 전업 투자자로 살아가고 있는데, 저는 눌림목 매매만을 했죠. 눌림목 매매하는 이유가 남들보다 최대한 저렴하게 사가지고 이럴 때 팔지 못하더라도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비싸게는 팔 수 있는 게 유일한 게 눌림목 매매만이 가능해요. 근데 이거를 그냥 눌림목 매매를 하냐? 아니에요. 목이 칼에 들어와도 저는 세 가지 원칙을 지킵니다. 목에 칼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 세 가지 원칙 무조건 지키는데, 자, 오늘 제가 이걸 설명드릴 테니까 못 외우실 분들은 메모장에 적으시거나 캡처를 하세요. 외우실 분들은 외우시면 됩니다. 오늘 대한전선 차트 갖고 왔기 때문에 대한전선으로 좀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뭐 조금 더 과거 차트로 가보면 뭐 이럴 때죠. 이렇게 활용을 해보면 되겠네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요. 저는 주가가 이렇게 급하게 올라올 때 있죠. 매수하지 않습니다. 급하게 매수 안 합니다. 이게 눌림목 매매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에요. 자, 두 번째는요. 주가가 빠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주식의 가격이죠. 주가가 빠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플러스로 주가가 빠지고 있는 이때 당시에 거래량 보세요. 매도 거래량이 터져줬나요? 안 터져줬죠. 줄어들고 있죠. 이게 포인트예요. 매도 거래량 또한 줄어들어야 된다. 쉽게 말해서 주가도 줄어들어야 되고 매도 거래량도 줄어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다? 세력의 매집 신호가 떠야 됩니다.
세력의 매집 신호가 떠야 돼요. 그러면 저는 이 세 가지가 지켜졌을 때 마지막에 떴을 때 이때 매수해요. 어, 이때 매수하면요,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이렇게 올라간다니까요. 근데 이런 수익폭을 단타로 하시는 분들은 수익 보셔도 돼요. 저는 어, 이때 매수 신호 떴으니까 세 가지 박자 맞았죠. 매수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가 또 빠졌는데 매도 거래가 안 터졌죠. 또 떴네. 근데 제 주가보다 위에서 떴어요. 맞죠? 그럼 이때는 안 들어가요. 그냥 홀딩하는 겁니다. 근데 빠졌을 때 제 주가 평균, 평균 단가만큼 또 떴죠. 그럼 이때 또 매수하는 거예요. 뭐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이든 똑같이 여기도 십만 원, 이십만 원 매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끌고 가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수익폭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수익폭을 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런 데서 팔 수는 없죠. 음, 하지만 이런 데서 팔 수 있습니다. 왜? 과거 차트로 근거를 다 잡을 수 있고 저항 라인, 매물대, 어, 알에스아이, 과매수 구간 이런 거 다 통합적으로 제가 분석을 해서 문자 남겨드립니다. 그래서 개인 번호로 이제 같이 저랑 실시간으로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러면 자동으로 이제 세력 매집 신호 알림 받기는 신청이 된 거고, 여기 좌측에 보시면 유튜브 구독자라고 해서 보이시죠? 어, 구독이라고 보내주실 때 내가 이 종목만큼은 꼭 분석 영상을 한번 보고 싶다, 대응 전략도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구독 뒤에다가 종목명까지 같이 남겨주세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한 사람당 세 개까지는 받고 있고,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포트폴리오가 있을 거 아니에요, 종목들이. 그럼 그 중에서 어, 소장님 저는 저점에서 잘 잡았는데 지금 몇백 프로 수익 중이에요. 언제 분할 익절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혹은 반대로 뭐 고점에 물려가지고 어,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종목들 한두 종목은 분명히 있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서 뒤에다가 종목명까지 같이 남겨주시면요, 제가 빠르면 하루, 늦어도 오 일 안짝으로는 어, 차트 분석 영상 가지고 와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 세력 매집 신호만 보더라도 사실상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 단타 하시는 분들도 수익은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수익폭보다는 스윙으로 끌고 가면서 길게 수익을 보는 게 저한테는 좀 더 맞더라고요. 그래서 스윙이 저랑 비슷한 성향을 갖고 계신 스윙 전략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아마 저녁에 올라가다 보니까 아마 이제 수요일을 대비하는 영상으로 제가 준비를 한 거죠. 하지만 이제 실시간으로 같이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세력 매집 신호 알림 받기는 신청이 된 거고, 구독 뒤에다가 종목명 세 개까지만 남겨주시면 여기 구독자분들 포트폴리오 추가해가지고 분석 영상 업로드해서 신속하게 볼 수 있도록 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세팅하고 그리고 어떻게 극점에서 잘 잡아가지고 스윙으로 끌고 가면서 언제 팔면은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제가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천천히 어, 잘 따라와 주세요. 네, 보시는 종목은요, 카카오 종목이고 어, 이 세력 매집 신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세력 매집 신호가 삼만 육천삼백 원 부근에서 매집 신호가 두 번이나 떴죠. 이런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요, 이런 주포들, 세력들의 자금이 들어와야 돼요. 그거를 제가 차트에 주포들의 이상한 자금 현상이 포착이 되면은 이렇게 표시되게끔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주포들의 매집 시그널이 뜨면요, 며칠 안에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한다. 이때 당시 삼만 육천삼백 원, 지금 이때 당시 칠만 천 원입니다. 무려 두 배 가까이가 상승폭을 보였죠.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아, 주포들이 매집이 들어오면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러한 타점, 그리고 요러한 타점, 요러한 타점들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요런 거를 어, 이때 들어갔으면 우리 큰 돈 벌지 않았겠냐 라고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앞으로 놓치지 말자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같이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저희 주식연구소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어, 조만간 넘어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요런 주포들의 진입 시기 실시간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 주식연구소 구독자 채널 수가 이제 곧 십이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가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드리면서 분석과 아까 말씀드렸던 주포들의 매집 시기를 근거로 좋은 타점 또한 이제 매일같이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독자가 십이만을 가까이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어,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어, 주식의 재미와 어, 그리고 돈까지 벌 수 있는 지표를 하나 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제가 어, 팔 년 동안 사용한 세력 매집 신호, 쉽게 말해서 주포들의 어, 매수 매도 타점 지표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좋으시죠? 자, 좋으시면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laughs> 자, 이 세력 매집 신호는요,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말고 이번에는 자, 클로봇이라는 저희 주력주인데요. 어, 주력주에서 과연 어떻게 우리가 지금 돈을 벌고 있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가격 아래에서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세 번이나 떴죠. 이때 당시 가격 만 오천구백사십 원, 대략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나 주가는 며칠 안에 어떻게 했다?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다. 이때 당시 고가가요 사만 육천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려 우리가 삼 점 오 배 가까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면 어떻게 된다? 아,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보여주는구나. 자, 그리고 기간 조정이 나올 때 여기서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세 번이나 떴죠. 그리고 나서 며칠 안에 어떻게 됐다? 주가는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다. 이때 당시 평균 종가가요 삼만 사천구백 원, 삼만 오천 원 정도입니다. 지금이요 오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자, 그리고 클로버뿐만 아니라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고요.
최저가 천사백오십삼 원에서 세력 매집 신호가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죠? 며칠 있다가 주가는 폭발적인 상승. 이때 당시 고가가요, 얼마예요? 오천이백사십 원입니다. 무려 네 배 가까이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자리다. 이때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지금도 뜨고 있네요. 그러면 조만간 어떻게 된다? 우리는 주가는 상승할 것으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자, 요거를 저는 우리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벤트로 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요거 어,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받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요, 저희가 이제 이벤트로 보내드리는 거다 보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는 어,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이 순간에 지금 받아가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문자를 주고 계세요. 요거 분석해달라, 요 종목 포트폴리오 좀 분석해달라, 세력 매집 신호 보내달라, 다양한 연락을 제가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어, 구독이라고 저한테 남겨주셨다고 하더라도 제가 일 분 만에 <laughs> 일 분 만에 답장을 드릴 순 없어요. 어, 그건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위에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어, 기분 좋게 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의 재미도 느끼면서 수익도 볼 수 있게끔 제가 다 가이드도 잡아드리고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들 받아가고 계시니까 어, 너무 성급하게 어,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이제 대한전선 차트로 넘어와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 이만 육천사백 원하고 이만 사천사백 원 대응 방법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이평선이 정배열이기 때문에 오늘 이십이평을 지지받아주고 기관 횡보만 해주더라도 다시 한 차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때는 이 고점을 넘는 움직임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고, 반대로는 뚫렸을 때는 이 구간이 좋은 타점자이다. 왜? 앞에 double bottom 형성되어 있고 어, 저항 라인이었던 거를 뚫어줬기 때문에 다시 한 차례 retest를 거치고 나서 여기서 지지를 받아주면 한 차례 더 크게 올라갈 것이다. 그때도 동일하게 이 고점은 넘어갈 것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한전선 한 주라도 들고 계신 분들, 그리고 실시간으로 저랑 장중에 같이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도 한 번씩 실질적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저는 주식연구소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